안녕하세요. 손자티비입니다. 오늘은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기 전에 나타나는 몸의 증상들에 대해 알려드릴까 합니다. 건강하던 사람이 하루아침에 돌연사하는 경우가 발생하곤 하는데 평소에 나타나지 않던 증상이 나타난다거나 그냥 별일 아니겠지 하고 넘길 수 있는 증상들 중에 돌연사와 관련 있는 것들이 참 많다고 합니다. 오늘 함께 알아볼 증상들은 대부분 우리가 흔히 겪을 수도 있는 증상이기 때문에 참 헷갈리기도 하고 그냥 넘기기에 딱 좋은 증상들이라고 합니다. 하지만 지나고 나면 후회하기 마련이죠. 조사에 의하면 돌연사한 사람 중 절반 이상이 심장병을 전혀 인지하지 못하고 있었고 평소 심장의 불편함을 못 느꼈다고 합니다. 하지만 돌연사하기 전에 몸에는 신호가 오기 마련이죠. 오늘은 갑작스러운 죽음을 맞기 전 나타나는 몸의 증상들과 예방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그러니 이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돌연사란 일상생활을 하던 건강한 사람이 갑작스럽게 죽음을 맞이하는 것을 말합니다. 의학적으로는 증상이 나타난 후 이십사 시간 이내에 예기치 않은 죽음이라고 하며 일반적으로 원인 질환은 대부분 심장 질환으로 그 중에서도 관상동맥 질환이 대부분이라고 합니다. 돌연사하는 사람의 반 이상은 이전에 어떤 특별한 증상도 없는 경우가 많아 평상시 나타나는 증상들을 주의 깊게 살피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돌연사 하기 전 나타나는 몸의 신호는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첫 번째, 가슴 통증. 관상동맥은 심장 근육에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는 혈관으로 관상동맥이 막히면 혈액이 제대로 심장에 공급되지 않아 숨을 쉴 때마다 가슴 불편감, 압박감이 느껴질 수 있으며 통증도 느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가슴 통증은 어깨, 목, 팔로 퍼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오한. 별다른 원인 없이 시도 때도 없이 몸이 으슬으슬하게 춥고 떨리면서 고열이 난다면 당장 병원을 방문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유가 없는 오한과 고열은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일 수 있기 때문에 가볍게 넘기지 마시고 반드시 진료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극도의 피로감. 피로도가 급격히 상승하여 제대로 일상생활을 이뤄가기 힘들 정도이거나 이러한 피로감이 육 개월 이상 지속된다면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이 좋습니다. 이는 심장마비의 위험이 높은 전조 증상으로 반드시 병원 진료가 필요합니다. 네 번째, 식은땀 그리고 현기증. 심장박동이 비정상적으로 빠르고 늦어지거나 혹은 불규칙하게 뛰는 것을 부정맥이라고 합니다. 이 부정맥은 현기증을 유발하기도 합니다. 만약에 식은땀이 흐르고 동시에 머리가 어지럽다면 이는 심장마비로 이어지는 부정맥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다섯 번째, 불면증. 심장마비를 겪었던 환자들의 대부분이 심장마비가 오기 약 일 개월 전부터 불면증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잠이 안 오는 불면증부터 심장 두근거림, 불안감, 우울감이 심했다고 합니다. 최근 심장 두근거림이 생기거나 불면증이 생기신 분은 병원을 방문해보는 것이 좋겠습니다. 여섯 번째, 근육 감소. 심장은 근육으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에 몸에 근육이 빠지면 자연스럽게 심장의 기능도 약화됩니다. 이는 산소와 영양분의 원활한 공급을 막아 심장 발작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따라서 평소 몸에 힘이 빠지는 느낌이 많이 든다면 반드시 의사와 상담해봐야 합니다. 일곱 번째, 땀 분비 증가. 땀이 날 상황이 아닌데도 땀이 많이 분비되거나 안색이 창백해지는 증상이 나타난다면 이는 체내에 산소가 부족하다는 증거입니다. 심장마비의 전조 증상일 수 있으니 꼭 검진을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여덟 번째, 호흡 곤란. 심장이 나빠지면 동시에 폐도 나빠집니다. 따라서 숨이 헐떡이거나 호흡하기가 힘들다면 이는 심장의 기능이 떨어져 폐 기능도 떨어졌다는 증거입니다. 동시에 혈액순환이 원활하지 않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아홉 번째, 치통. 충치로 인한 치통이 아닌 이른 아침에 아랫니 치통이 있거나 특정 행동을 했을 때 갑자기 치통이 있다면 심장 이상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언덕을 오를 때 치통이 심해졌다가 잠깐 쉬면 괜찮아질 경우 더욱 의심해봐야 합니다. 마지막, 상복부 통증. 신물이 넘어오는 것 같은 느낌과 상복부 복통, 소화불량과 메스꺼움으로 구토를 하는 것도 심정지 경험자들이 말하는 전조증상 중 하나입니다. 급성 심근경색증일 수도 있습니다. 흡사 체한 것과 같이 상복부의 통증과 구토가 나타나기 때문에 소화기 질환에 의한 증상으로 오인할 수도 있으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돌연사를 예방하는 방법은 뭐가 있을까요? 첫 번째, 식사관리. 식사에서 우선 중요한 것은 하루 섭취 칼로리입니다. 표준 체중 곱하기 이십에서 삼십 칼로리로 알려져 있는데요. 남성이면 천팔백 칼로리, 여성이라면 천육백 칼로리 정도 되기 때문에 섭취 칼로리를 계산하여 식사를 하는 것도 좋다고 합니다. 두 번째, 운동하기. 돌연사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적당한 운동을 하루 삼십 분 이상, 주 삼 일 이상으로 하는 것이 좋습니다. 조깅이나 빨리 걷기 등 몸에 무리가 가지 않은 선에서 신체 활동을 해주시면 됩니다. 원래 운동을 하지 않은 사람들이 있다면 산책이나 요가, 스트레칭, 체조 등 가벼운 운동부터 시작하는 것이 좋다고 합니다. 돌연사는 갑자기 사망하는 경우가 있으므로 평소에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합니다. 특히 젊은 사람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 뚱뚱한 사람, 가족력이 있는 사람은 평상시에 주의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오늘은 돌연사 하기 전 나타나는 몸의 신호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지금까지 손자티비였습니다. 안녕히 계세요.